Yeah. This is the name.
아, 네.
Mister Pierre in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Yes. Start from forty baht.
아, forty-five.
Yeah, forty baht.
음, 오케이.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Thank you. 자, 오늘 저녁은 여기 오늘 호스텔이 추천해주는 식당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현지인이 추천해주는 식당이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찾아가는 그런 맛집도 좋지만 가끔 이렇게 현지인들이 가는 식당, 아, 그런 데 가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식당입니다. 여기 식당이 그렇게 현지인들 사이에서 유명하다고 하네요. 맛있겠다. 아, 센 불에다 확 볶아버리네 그냥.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이거. 호스텔 말로는 여기는 진짜 현지인 맛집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 하더라고요.
Big small Big size
Big, big size please and pork. Pork. Thank you. 제가 평상시에는 막 단 거라든지 짠 거라든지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여기 더운 나라 가면 막 그런 단 거라든지 짠 게 엄청 땡겨요. 땀을 많이 흘려서 그런가? 자, 이제 팟타이가 나왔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대박. 어, 너무 맛있는데? 아, 여기 잘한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간이 완벽하지? 그렇게 짜지도 않고 막 달지도 않고 너무 맛있는데? 음. 아, ขอบคุณค่ะ. 아, 진짜 여기는 꼭 들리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 방콕에서 진짜 유명한 팟타이 집이 있거든요. 그 다음으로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래서 현지인들이 추천하는 데 가야 돼. 다음에 또 호스텔이 추천해주는 또 로띠 가게가 하나 있거든요. 이제 거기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여기 가게예요. 여기 가게. 아, 여기 보니까 이 미쉐린에서 인정한 곳이구나. Hello, what is best menu? What, what, what kind of best menu?
I, I don't know because I come here first time.
아, really? 아, okay, thank you. <laughs> 아, 버터 로띠. 아, 버터 로띠. Thank you, thank you. 아, 저, 여기 적어서 내야 되구나. 아, 이런 식으로 여기는 주문서를 적어가지고 여기 꽂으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십오 바트인데, 이십오 바트. 음.
일반적인 그 로띠 맛이 아니고 우리나라 호떡 식감이 좀 나면서 어, 너무 맛있네. 자, 이제 배도 서서히 채웠겠다. 이제 다음 장소를 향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 장소는 네, 여러분들께서 썸네일을 보셨다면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그런 내용이 아닌가. 바로 트랜스젠더 바입니다. 트랜스젠더 바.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에서 트랜스젠더가 가장 많은 국가가 태국으로 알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진짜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바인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방문하려고 하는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트랜스젠더 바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입장료는 따로 없고 술만 시키면 됩니다. 어, 창 big one, 창 small. Thank you. 네, 보니까 딴 테이블 다 예약 잡아놨네요. 예약 잡아놔가지고 미리 빨리 안 오면 자리를 못 잡아요. 어, 일찍 와야지 자리를 잡으실 수가 있어요. 아니, 저분은 어떻게 이게 트랜스젠더냐? 여자 같은데 일반? 신기하네. 이제 공연 시작할 때 됐는데 사람들이 꽉 찼어, 꽉 찼어. 어, 시작한다. 아니, 뭔가 분위기가 뭐 야하거나 그러진 않고 다 같이 즐기는 분위기야, 즐기는 분위기.
아, 장난 아니야. 아, 공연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사실 뭐 야하다는 생각보다는 되게 흥겨운 분위기였고 좀 즐거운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뭐 전혀 이상한 생각 안 들었고 오히려 그들의 열정에 있어서 존중하고 싶은? 예, 박수를 치고 싶더라고요. 태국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트랜스젠더가 많은 국가로 선정되기도 했잖아요. 그게 왜 그럴까 저도 이렇게 자료를 조사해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가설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 진짠지 아니면 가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세 가지 정도의 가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미얀마 전쟁 때문에 어, 태국과 미얀마가 예전에 전쟁을 치렀었는데 어, 나라에서 남자라면 남자, 모든 남자들을 전부 다 전쟁에 끌고 가다 보니까 가정에서는 아, 우리 자식들 지켜야 된다 이런 생각이 강했다고 하더라고요. 딸처럼 키워야지 죽이진 않겠구나. 그래서 머리를 기르게 하기도 하고 어, 여자로 위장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정체성이 나는 남잔가 여잔가 많이 헷갈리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트랜스젠더가 됐을 확률이 높다. 그리고 두 번째 가설은, 이거는 약간 조금 비과학적인 얘기인데, 음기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트랜스젠더가 됐을 확률이 높다라는 가설이 있더라고요. 어, 태국이 실제로 어, 음기가 얼마나 강하냐면 땅을 파면 모든 땅에 물이 나온대요. 물이. 그래서 이제 지하철이라든지 아니면 지하 주차장이라든지 땅을 뚫, 뚫으면 뚫는 즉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지하 통로를 만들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약간 좀 외람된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만큼 음기가 강하기 때문에 양기의 기운이 없어서 남자들이 약간 음기의 기운을 타고나게 가져가는 것도 있다라는 가설이 있더라고요. 오죽하면 태국에 여행 온 많은 여행자들이 나 평생 동안 귀신을 안 보는데 태국에서 귀신을 봤어 라고 하는 사람들도 꽤나 많거든요. 그만큼 음기가 강하기 때문에 트랜스젠더가 됐을 확률이 높다 라는 그런 가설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성 권위주의 사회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여성 권위주의 사회. 어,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도 예전에 비해서 남녀 평등 사회로 많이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태국은 여성이 권위적인 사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태국에서는 태국 남자들이 남자들이 취업을 못해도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 반대로 여성들이 취업을 못하게 되면 너 이때까지 취업도 못하고 뭐 하고 있냐, 약간 이런 시선을 많이 보낸다고 해요, 태국 사람들끼리. 그만큼 태국이 약간 권위적인 사회를 많이 이루고 있고, 이제 여성이 약간 사회적 지위적으로 남성들보다 조금 더 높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어, 이 남성들이 아, 나도 여자가 되면 약간 사회적 지위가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좀 문화적으로 큰 차이를 보이기도 하고 좀 신기하기도 하더라고요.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